Hey, hey, no.
아, 싸움 났어요. 데리고 지났어요. 계속 따라와. 왜 싸워? 이게 뭐야? 오늘은 루사카로 이동하는 날입니다. 저희가 6시 반 거를 끊었거든요. 그래서 6시까지 가려고 하는데 빨리 가야겠어.
You're going to Lusaka?
Any contact number?
아, 흥정 너무 힘들어. 아니, 돈이 없다니까 주유소를 같이 가재요. 그래서 저희가 그냥 콜라 샀어요. 백패커스까지 40카차 했습니다.
Thanks a lot.
What's your name?
Oh, me, I'm Edward.
Edward?
That's yes.
아, nice to meet you.
That's my name.
왜?
Oh, can you wait?
저는 지금 혼자 택시 안에 있습니다. 루사카에서 내렸는데 문 내리자마자 그 흥정하시는 택시기사분들이 막 달려들고 그래서 정신 완전 바짝 차리고 있었는데 제가 동행 핸드폰에 있는 지도를 보여주면서 여기 갈 거다라고 보여주는데 그거를 다른 택시기사가 그걸 잡고 있었는데 저희가 딜한 택시기사를 따라가고 그걸 준 택시기사를 놓쳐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그 택시기사를 찾으러 갔어요. 아, 핸드폰 못 찾으면 어떡하나. 내가 보여줬는데. 아니면 진짜 정신 없어서 여기 가방에 넣었는데 모르는 걸 수도 있고. 둘 다 정신이 없으니까 기억이 안 나요. 진짜 정신 바짝 차려야겠어요. 아, 어떡하지?
They are backpackers.
가방에 있었다네요. 진짜 정신 없어서 여기 가방에 넣었는데 모르는 걸 수도 있고. 했어?
네.
<laughs> 아니.
바로
하지마, 하지마. 그 팀워크를 다졌죠. <laughs> 근데 저도 당황해가지고 진짜 와.
근데 내가 너무 멍청했어.
아니, 아무튼 여행할 때 당황하면 있던 것도 못 찾아요.
Thank you. 너무 멍청했어.
저도 그렇거든요. 항상 막 못 찾다가 어디 갔어 이랬는데 침대 가운데 떡하니 있을 때도 있고 나는 나 때문에 진짜 제가 핸드폰을 줬거든요. 맵을 보여주려고. 근데 그 사람이 그거를 가져간 줄 알았어요. 근데 괜히 미안해가지고 오해했어.
괜히 미안하네.
근데 생각이 안 나니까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났어. 맞다 이러고 <laughs> 찾으러 갔어요.
순간, 순간.
저 혼자 택시에 남아있고.
그것도 위험했어. 너무 다 판단이 잘 안 됐어.
응.
그랬으면 안 됐네. 같이 갔어야 돼, 지도.
그래도 동행이 있으니 다행입니다. 진짜 저 혼자 거기 내렸으면은 막 눈 동그랗게 뜨고 막 달려드는데 너무 무서웠어요.
사람으로 안 보고 돈으로 보는, 지갑으로.
돈으로 보는 그게.
지갑으로 보는.
와.
뭐야? 그리고 오늘 얼마나 감사한 일이 많아. 일단 핸드폰 찾은 거 너무 너무 감사하고, 잘 도착한 거 너무 감사하고, 또 숙소에 물이 나온다는 거. <laughs> 이건 당연한 건데 당연하지 않게 여기는 게 감사한 거죠. 우와, 나무에서 보라색 꽃 피는 거 처음 봤어.
땅바닥
계속 따라와.
뭐 알아서.
진짜 좋아. Good boy. <laughs> 아, 가봐야 알 것 같아, 진짜. 왜냐면 내일 건데 내일 거 자리 없으면 <laughs> 있을 거예요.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맞나 싶을 정도일 때가 맞습니다.
For four people. Yes. Ah, really? Yeah. This one. 3 3 3 3 1 3 3 3. Okay, I understood. See you. See you tomorrow.
<laughs> 고마워.
고마워.
Remember. 맞지? 고마워. 갑시다. 정신 차려라.
그래.
I already have a ticket. This one is the kid one. Get back free luggage.
내가 하자.
Hey, hey, no.
Free luggage.
어?
No, ask for bus. Me.
어?
Me, you pay for the bus. Wait for the ticket.
Is it free?
Free luggage. That's all.
뭐야, 막 짐을 들어줘. 믿을 수 없어.
Yeah, this one.
막 여기 들어올 때 진짜 막 경호받는 줄 알았어.
대통령이.
제 택시를 둘러싸가지고 막 쫓아왔어요. 알고 보니까 자기네 회사 고객이면 가방을 들어주려고.
Amen. Is able to give it to you. God is able to perform it into your life in the mighty name of Jesus Christ, the Son of the living God. So live by prayer.
왜 싸워?
In Jesus' name. Amen. The Lord can do everything.
Amen. 하고 싶은데 영어를 못 알아듣겠어.
If you want things to change in your life, you have to be.
기도가 당신의 삶을 바꿔버리잖아.
I pray for your protection. I pray for your traveling message that no weapon formed against I shall prosper. In Jesus' name we pray. May every believer say amen.
네.
Amen. Clap for Jesus. Clap for Jesus.
누가 활발하면서 기억돼.
God bless you all. In Jesus' name, I'm Pastor Ian Kabunda from the ministry.
초갈로부터 TGC.
아, 이 난리통에 진짜 저 은혜 받았어요.
Really highly appreciate it. Thank you so much.
<laughs> 이렇게 여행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이 타네요.
Thank you. God bless you. Bye-bye. Thank you. Thank you.
바이바이.
있다곤 들었는데 나도 있다곤 들었는데 처음
왠지 모른 감동. 여행하다 보면 신앙심을 잃을 때가 많은데 그럴 때마다 약간 딱 나타나서 다시
이랬는데
겸손하게 되고 뭔가 딱 운명처럼 딱 뭔가 이렇게 딱 짜여지는 느낌? 아프리카가 의외로 기독교가 많은 것 같아.
거의 다 기독교.
그래요?
거의 다 기독교.
나는 몰랐어. 샬롬 버스. 버스 뒤에도 <laughs> 써있어.
The Great Wonder of my
응. 싸움 났어요, 지금. 사람이 막 사지가 잡혀서 끌려갔어요. 사람들한테. 어린애는 타겠다고 막 올라탔는데 이렇게 쳤어. 근데 버스가 달리고 가려고 하고. 보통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애를 미는 건 좀 아니었어. 깜짝 놀랐네.
저 사람들도 그치? 과자 먹.
내릴 거 지났어요. 어떡해. 우리 택시 타야 돼요. 길바닥에 버려졌어요, 갑자기. 갑자기 근데 이거 되게 불안한 상황인데 불안하진 않아. 잘 될 거예요. <laughs> 현지인들이 도와주고 있어요.
My friend left
<laughs> 내 친구 타자라 탄다 이런 거 아니야? 동네방네 다 소문내고 있어요. 지금 저희 버스 <laughs> 지나쳐가지고 여기 내려줬다고. <laughs> 택시 필요하다고. <laughs> 엄마, it's okay? 뭐야? 이게 뭐야? <laughs> No, no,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여기 station 도착했어요. 그래도 좋은 사람들 만나서 다행이에요.
재밌어.
심각한 상황인데 어떻게 보면. <laughs> 할게요.
아, 여기 라운지래요. <laughs> 와이파이 된다는 라운지라는데
누구야? 블로그 나와.
와이파이 그래도 private한 공간이긴 하네. 제가 탈 기차 같아요. 타자라 기차. 근데 진짜 일주일 전에 예약해야 방 하나 빌릴 수 있나 봐요. 저는 하루 전에 갔는데 진짜 운 좋은 거였어요. 좋은 분 만나가지고. 태국 느낌 나기도 하고 되게 낭만 있다. 지오! <laughs>
Sue, Jacob, Zeal, and Mark.
숨 제이콥.
Yay! <laughs>
누구야?
Okay.
찐! <laughs> 파스타, rice, bean. 갑시다. 다시 장 봤어요. 아! 애기 봐주고 있어. 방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복도가 있고요.
Oh no, in Vietnam, but that was <laughs> It's an experience.
Yeah, very.
Especially in Africa.
바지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짐 넣는 곳이 있습니다. 선풍기 하나 있고. Hi.
I
간단한 화장실이 있네요. Toilet. 아, 샤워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샤워 못 할 것 같은데요? 여긴 샤워실이 없어요. 그냥 대충 이렇게 닦는 것만 가능할 것 같아요. 여기 있다. 땅칸이. 출발! 3박 4일 동안 잘 부탁드립니다. 이거 막 열차 분리되고 그러는 거 아니지? <laughs> 안녕. <laughs> Buffalo.
Buffalo.
Our roommate, Linda and me from Germany.
From Germany.
<laughs>
Hello. Korean hi.
Korean. <laughs> 디스코 라이트가 켜지고 있습니다.
이모, 이모.
이모. No, don't touch.
와.